자, 안녕하십니까. 최현섭입니다. 자, 오늘은 2025학년도 성균관대학교 대학 입시 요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뭐, 수시 전형 같은 경우는요, 학교장 추천 전형, 탐구형, 융합형, 과학인재, 논술. 자, 전형명 참 멋지네요. 뭐, 이런 다섯 가지 전형이 있고요. 정시에서는 뭐, 수능 배굴 학생을 선발, 선발합니다. 수능, 자, 정시에서는 가군, 나군, 다군에 뭐, 성균관대학교가 포진되어 있다. 뭐, 정도, 이 정도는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근데 이 영상을 찍기에 앞서서 사실 조금 쫄립니다. 제가 지금부터 하는 얘기들이 좀 듣기 거북할 얘기들이 좀 생길 수도 있는데, 오해하지 말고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반에서 한 3등이나 한 4등 정도 하는 학생들. 자, 이 학생들한테 물어보면 너희가 가고 싶은 대학은 어디니 물어보면 보통 성대 가고 싶다는 얘기 본인이 많이 합니다. 자, 반에서 3, 4등. 저희 평평기준으로 반에서 한 3, 4등 하는 아이들은 자, 성대 합격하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이겁니다. 그럼 반에서 1등, 2등을 본인이 이길 자신은 없고. 그럼 1등, 2등 하는 애들은 어디 가고 싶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뭐 서울대 온대, 고대 가고 싶다는 얘기를 하는데 막상 이 1등, 2등이 다 합격하는 건 아니지 않겠습니까? 자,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겁니다. 반에서 1등, 2등 하는 애들 중에서 2등 중에서 서울대원대 고대 떨어지면 우리 성균관대학교의 와라가 입학적 관점이고, 입학적 관점이고요. 그럼 학생 관점에서는 얘네들은 이길 수 없는데, 내신 성적을. 내가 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도전하는 대학이 성균관대학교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관계를 좀잘 정리정돈 하자는 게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찍는 목적이 되니까 잘좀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가 볼게요. 자, 학교장 추천 전형에서는 간단합니다. 자, 추천 전형이니까 당연히 뭐가 필요하죠? 추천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한 학교당 15명의 학생이 추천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걸 가지고 교과백으로 학생을 선발합니다. 아주 심플합니다. 대신 수능 최저가 들어갑니다. 세개 등급판 매시 들어간다고요? 7이 들어갑니다. 자, 뽑는 인원을 보니까 2025학년도 같은 경우는요. 390 일명의 학생을 선발합니다. 자 391명. 요 391명 딱 써놓고 보면 이제 고민거리가 이제 생기셔야 됩니다. 저 어떤 고민? 서울대 지역균형전형의 인원수가 약 500명이고요. 자 연세대학교 학교추천전형 인원수가 500명이고요. 500명 약. 그다음에 고려대학교 학교추천전형 인원수도 한 600명 정도가 됩니다. 그럼 그 인원보다 이게 적다는 거 하나 눈치를 까셔야 됩니다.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지 좀 알겠죠? 전형명은 되게 단순하고 수능 최저 붙었다고 하는데 이거보다 중요한 거는 391명 서울대 연대 고대 의과 교 전형보다 인원수가 적다는 사실. 자, 제가 애초에 시작할 때 얘랑 기 똑같은 얘기가 전개된다는 걸좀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2024학년도 2024학년도입니다. 자, 교 학교장 추천 전형 모집 인원은 402명이었습니다. 자, 지원자를 한번 살펴볼게요. 지원자는 몇 명이 지원했냐면 4,135명의 학생이 지원을 했습니다. 자, 경쟁률이 약몇대몇 몇 정도 되죠? 10대 1 정도에 대, 한, 10대 1 정도가 되겠죠. 자, 이제 최초의 합격자는 참고적으로 어떤 애들 합격하겠습니까? 서울대 쓰고, 연대 쓰고, 고대 쓴 학생이 수시원서 딱 3장만 쓰겠습니까? 아니겠죠. 성대도 쓰고, 쫄리면 그 밑에도 쓸거 아닙니까? 이게 예, 가시죠? 자 아주 단순합니다. 2024학년도도 똑같습니다. 그냥 교과 100으로 학생을 선발하고 최저는 3학7입니다. 뽑는 인원수는 서울대원대 고대보다 적다. 자 그럼 서울대원대 고대 붙은 학생들은 당연히 튀죠. 어디로 튑니까? 서울대원대 고대로 튀겠죠. 자 그래서 충원 인원을 제가 한번 써봤더니 충원 인원이 몇 명이 됐냐면요. 여기에 1049명의 학생이 추가 합격, 추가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합격하셨습니다. 통지서 받은 학생이 총몇 명이냐면요. 1451명의 학생이 합격하셨습니다. 통지서는 받았고요. 그럼 최종으로 붙은 학생들은 충원부과 이후 빠져나간 아이들, 빠져나가고 최종으로 남아있는 학생들이 약 402명 정도가 남아있었겠죠. 자, 쉽고 간단하게 충원된 만큼 빠져나간 거지, 학생들이. 그럼 이 학생들은 어디, 어디 붙은 학생들이겠죠? 서울대 연대 고대 붙고, 서울대 연대 고대 붙고 빠진 학생들. 그럼 이 학생들은 어떤 학생이겠죠? 서울대 연대 고대 쓰고 떨어진 학생. 이해 가시죠? 성균관대학교 학교장 추천 전형의 인원수는 이때 402명이 나왔었는데, 자, 붙은 학생은 빠져나가고, 자, 아니까, 그러니까, 아, 그 그렇죠. 빠져나간 학생은 서울대, 원대, 고대 붙을 확률이 좀 높고 상위권 대학을 좀더 성대보다. 그다음 붙은 학생은 서울대, 원대, 고대 쓰고 떨어졌는데 붙었고 이런 상황이 연출되니까 이게 좀 거시기한 대학 입시가 되지 않을까? 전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해 가시죠? 자, 충원인는자2020 4학년도에 충원 있는 수 다시 쓰겠습니다. 몇 명이었다고요? 1,049명, 약 1,000명의 학생 정도가 충원으로 빠져나간다. 그리고 남아있는 애들은 합격했는데 기분이 거시기하다가 학교장 추천 전형의 특징입니다. 자, 그다음 이거, 요것도 하나 더 말씀드려야 되겠네요. 제가. 고려대학교, 연세대학교 쓸때 학교 추천전형을 쓰고, 그 다음 종합전형 못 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성대는 그렇지 않습니다. 성균관 대학교는요, 학교 추천전형 쓰고, 탐구형 쓰고, 융합형 쓰고, 과학인재 쓰고, 논술 또 써도 상관 없습니다. 성대만 다섯 개쓸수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갈게요. 이제 탐구형. 자, 탐구형이랑 융합형 같은 경우는 공통이니까 제가 이렇게 쓸게요. 자, 학생부 100으로 선발됩니다. 자, 수능 최저라고 하는 것도 없습니다. 자, 뽑는 인원수 잠깐 써볼게요. 자, 뽑는 인원수 같은 경우는, 탐구형 같은 경우는 458명. 그 다음, 융합형, 아, 융합, 아, 융합형 같은 경우는 뽑는 인원수를 살펴봤더니, 융합형은 421명의 학생을 선발합니다. 자, 근데, 탐구형 융합형이라고 하니까 이게 뭐 있어 보이는데, 그냥 이름만 바뀐 겁니다. 요 전에는, 요 전에는 2024학년도에서는 학과 모집입니다. 이게 학과 모집. 그 그러니까 다음, 융합형이니까, 요건 무슨 모집? 계열 모집 전형이 명칭만 바뀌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학생부 100, 수능 최저 없습니다. 그럼 제가 수능 최저 없는 것은 대학이 이미 목적한 바가 있습니다. 뽑으려고 한 학생이 이미 정해져 있다. 이런 말씀은 제가 서울대, 아니, 서울대, 서울대, 연대, 고대할 때도 말씀드렸으니까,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고 최저 없다는 게 최저 없다는 게 최저 없음에도 불구하고 학생을 선발하려고 하는 것이지 최저 없는데도 뽑겠다는 이런 제도는 아니란 것쯤은 기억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뭐 이것도 있겠네요. 최저 없어요. 자, 그럼 이거죠. 학교장 추천 전형은 당연히 어떤 고등학교 학생들이 많이 합격하겠습니까? 그렇죠. 일반 고등학교 학생이 많이 합격을 할 거고 그럼 판구형 융합형 같은 경우는 일반 고학생도 지원할 거고요. 이과 같은 경우는 과고, 영재고, 자사고, 문과 같은 경우는 국제고, 자사고, 뭐 외고, 학생들이 지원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일반고랑 특목이라고 써놓고 나눠놓을게요. 자, 성균관대학교에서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자, 일반고가 많을까요? 특목고가 많을까요? 자, 정답은 이렇습니다. 근데 아주 큰 차이 나는 건 아니고요. 일반고가 약43% 정도를 차지하고 특목고가 약57% 정도를 차지한다. 대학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얘네들을 선발하기 위해서 최저가 없는 것이지 얘네들을 선발하기 위해서 최저가 없는 것은 아니다. 그럼 일반고 학생이 이 전형에 합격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고요? 그렇죠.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건 성적, 교과 성적을 올릴 수 있을 만큼 최대로 올려라. 자, 대학 어디가 사이트 같은 데서 보통 이렇게 나옵니다. 몇 퍼센트 컷이 나온다고요? 70% 컷. 그럼 70% 컷이라고 하는 게 나올 때 그럼 이 녀석들의 내신일까요? 이 녀석들의 내신일까요? 그렇죠. 상식적으로 봐도 이 녀석들의 내신일 확률이 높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일반고 친구들 어떤 생각을 하죠? 이70% 컷을 보고 나도될수 있다. 나도 네가 합격했으면 좋겠는데 사실 이게 쉽지 않다는 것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그럼 쉽지 않다는 것을 뭐를 통해서 설명할 수 있냐면 또 마찬가지입니다. 2024학년도에 자, 어 2024학년도에 학과 모집 인원이 몇 명을 뽑았냐면요. 462명의 학생을 선발했습니다. 그럼 계열 모집 같은 경우는 426명의 학생을, 선, 아, 그 모집위원을 이렇게 선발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자, 지원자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학과 모집 같은 경우는 몇 명쯤 지원했을까요? 대략적으로. 한번 찍어볼까요? 아까 전에 요게, 아, 자, 학교장추천전형에서는약 10대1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럼, 탕구역 농합형은 거의 거의, 아, 거의 2025학년도도 20대1 정도가 될 겁니다. 야 자, 확인시켜 드릴게요. 작년 같은 경우는 학과 모집에 462명 모집정원에 지원자는 8,737명이 지원해서 경쟁률이 18.9일 대, 18대 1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계열 모집 같은 경우는 426명 모집정원에 9,990명의 학생이 지원해가지고 경쟁률이 23.45대 1이었습니다. 자, 지원자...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경쟁률은 몇대 몇이라고요? 경쟁률이 대략적으로 20대 1이라고 하면 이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20명 중에서 한 명이 되면 된다가 아닙니다. 20명 중에 한 명이 되는 게 아니라 8,737명 중에서 462등 안에 들어가는 것이지. 자, 이렇게 얘기할 때는 이 모든 수준의 학생들이 균일할 때로 가정한 것이죠. 이 가시죠. 이 중에서 등수가 1등부터 462등 안에 들어가는 것이지. 떨어지는 그러니까 이 등수 안에 들어간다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시고 20대 1, 20대 1좀 흉악하게 보이 20대 1, 20대 1을 좀더 흉악하게 보이는 방법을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자, 하여간 경쟁률이 약 20대 1 정도가 되고요. 자, 그럼 이렇게 많은 학생들이 지원했는데 자, 이제 자, 여기도 이제 따라붙습니다. 충원 인원이 따라붙습니다. 자, 뭐가 따라붙는다고요? 충원 인원이 따라붙습니다. 당신은 최초합에 합격하지 않았으면, 않았지만, 당신은 우리 학교에 합격하셨습니다. 추가 격. 합격. 자, 추가 격 인원을 제가 쓰겠습니다. 학과 모집은 1,074명. 그 다음에 계열 모집 같은 경우는 1,487명의 학생이 추가 모집했습니다. 자두번 얘기할게요 두번 얘기할게요 요 복습 한번 이만큼 학생들이 빠져나갔는데 어느 대학에 붙어서 빠져나갔다 최소한 성대보다 더 좋다고 생각하는 대학에 대학으로 빠져나가지 않았습니까 자 성균관대학교는 이런 빠져나간 학생들이 최대한 어게 만들려고 만든 전형이 이겁니다 그래서 서류 아 그러니까 그래서 학생부 100입니다 면접도 없습니다 원서만 쓰면. 설사 네가 빠져나갔어 니들은 하지만 남아있는 니들은 남아있는 니들은 그래도 아 어차피 니들도 서울대 언대 고대 쓴 학생이니까 거기 떨어졌어도 우리가 받아줄게 라고 만들어준 제도가 성균관대학교 대학 입시 요강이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뭐 아니라고 하면 할, 말, 할 말은 없습니다 저도 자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은요 탕구형 융합형 인재 전형에 대해서 감 잡으실 거고요 차후에 나중에 제가 이 결에 대해서 수치를 가지고 다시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텐데 일반고 학생이 붙는 내신 성적과 저기 특목고 학생이 붙는 내신 성적은 엄연히 다르다는 사실 좀 기억해두셨으면 좋겠고 70% 컷이라고 얘기했을 때는 이게 일반고 내신이 될까요? 특목고 내신이 될까요? 자, 지금 이 영상 들으셨으니까 감 잡으실 수, 감 잡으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지우겠습니다. 쑥쑥쑥, 쑥쑥쑥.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원인원이, 밑에다 붙게, 충원인원 다시 제가 쓰겠습니다. 충원인원이 꽤나 많다 적다. 1074명, 그 다음에 1487명의 학생이 충원이 되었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요거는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2024년도 충원인원. 근데 거의 비슷하게 돌아갈 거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탐구형 융합형까지 제가 정리해 드렸고요. 이제 과학인재로 갑니다. 자, 너무 슬픈 얘기만 하니까 기분 언짢을 언짢으실 것 같아서 과학인재에서는 좀 이제 기분 좋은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단계에서는 7배수를 뽑고요. 자, 2단계에서는 면접을 봅니다. 자, 이 면접은 수학, 과학, 제시문 면접을 봅니다. 수학, 과학, 제시문 면접을 봅니다. 자, 2025학년도에 뽑는 총 인원수는 몇 명이냐면요. 125명의 학생을 뽑습니다. 자, 이것도 바로 넘어갈게요. 작년도에는 몇 명을 뽑았냐면요. 작년도에는 과학인재가 145명의 학생을 뽑았습니다. 이 밑에다 쓸게요. 145명의 학생을 선발했는데 지원자는 몇 명이었냐면요. 1517명의 학생이 지원했습니다. 자, 그래서 경쟁률은 양몇대 몇이죠? 10대 1입니다. 첫 번째, 제가 하고 싶은 얘기. 자, 과학인재라고 이렇게 딱 나와 있으니까 뭔가 좀 있어 보이네요. 그렇죠? 있어 보이죠? 자, 그래서 경쟁률이 약몇대몇 몇 나온다고요? 10대 1. 그런데 1단계에서 몇 배수를 뽑는다고요? 7배수를 뽑으니까 어느 정도 내신 성적이 나오는 이렇게 얘기할게요. 저희 평천지역 기준으로 내신이 2점대 되는 학생들이 이거 붙는 경우 전본 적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저희 평천 지역에서 지역에서 내신 2점대가 되는 학생이 요 1단계 통과되는 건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왜? 내가 제가 이렇게 쓰라고 하니까. 그다음 수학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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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접을 어느 정도 잘볼수 있으면은 자 여기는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자 그럼 저는 합격 가능성이 꽤 높은 전형 중에 하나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유는 두 번째입니다. 자 이유는 두 번째. 자두 번째 이유는 뭐죠? 성대 붙고도 빠져나가는 인원수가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과학 인재 전형에 작년에 빠져나간 학생은 399명입니다. 399명. 이게 몇 명이죠? 약 400명입니다. 400명. 약 400명 학생이 빠져나갑니다. 이해 가시죠? 그럼 이게 1단계 통과한 다음에 어마무시하게 많은 애들이 빠져나가면은 아이가 과학고, 영재고보다 과고 영재고에도 사실 여기 안 갑니다. 거의 다 빠집니다. 원서는 쓸지언정 빠져나가는 인원이 워낙 많습니다. 그쪽에서 자 그러면은 일반고에서 수학 과학 실력이 어느 정도 된다 싶으면은 이게 오히려 제가 볼 때는 합격 확률이 얘네들보다 더 높을 수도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자요 정도만 말씀드릴게요. 자 충원 인원이 많다. 자 그런데. 빠져나간 애들을 대학은 선발하고 싶지만 남아있는 애들도 뭐할 수밖에 없다 선발할 수밖에 없는 게 대학 입시 구조다 이렇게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과학 인재 최저 없습니다 결론 이거네요 탐구 융합 과학 인재 요세개다 최저가 없다는 것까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말이 빠르죠 아. 말이 빠르면요 댓글에다 남겨주세요 말이 빠르다 아니면 정리정돈을 너무 못한다 설명을 못한다 면뭐 댓글에 남겨주시면요 그 댓글 보고 저 나름대로 수정해서 좀더잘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자 이제 논술로 갈게요 논술이야 뭐 논술 100입니다 다른 거 하나도 안 들어갑니다 학생부 안 들어갑니다 그냥 논술만 잘 보면 됩니다 대신 수능 최저가 붙어있습니다 4만 몇이라고요 6입니다. 자, 학교장 추천 전형보다는 논술 전형의 최저가 좀더 높습니다. 자, 요 정도 알아두시면 될것 같고 자, 그럼 이런 거죠. 수능 최저 맞추고 논술 잘 쓰면 붙죠. 자, 뽑는 인원수를 살펴볼게요. 자, 2025학년대 뽑는 인원수를 살펴보니까 뽑는 인원수는 381명입니다. 381명. 자, 이거는 사실은 제가 더 이상 설명을 할 필요... 아, 이건 하나 설명할 게 이게 하나 있네요. 근데 논술 전형은 자 이게 아무것도 없뭐 수능 최저 하나 있고 뭐 논술만 있으니까 그래서 이것저것 수시 원서 쓰기 애매한 학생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자 작년에 어느 정도 썼는지 제가 확인시켜 드릴게요 작년에 논술은 (398명의) 학생을 모집하기로 했는데 자 지원자는 몇 명쯤 됐을까요? 제가 입시에서 항상 많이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성대 원서는 누구나 다쓸수 있습니다. 대부분이 뭘로 씁니까? 이걸로 씁니다. 아니면 뭐 이런 것도 다쓸 수는 있습니다. 저 학교장 추천 전형이요? 아까 전에 제가 지원자가 한4천명된다고 말씀드렸죠. 이거 추천서 남아돕니다. 성대 원서 쓰는 거는요. 누구나 다쓸수 있습니다. 누구나 다. 자, 근데 논술을 제일 많이 쓰긴 씁니다. 자, 몇명 정도 썼을까요? 자, 지원자가 보니까 논술이 3만 9000 157명의 학생이 썼답니다 자, 경쟁률이 대략 몇대 몇이죠? 100대 1입니다. 자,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겁니다. 원서 쓰는 건 누구나 다쓸수 있습니다. 논술 말고도 다른 전형도 다쓸수 있을 겁니다. 대신 합격하고 싶으면 뭐가 돼야 된다고요? 논술이면 실력이 돼야 되죠. 수능 실력이랑 네가 수학과 학 문제 푸는 능력이 돼야지 합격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원서 쓰는 거랑 합격하는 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붙는 애보다 떨어진 애가 무진장 많습니다. 이게 논술형 전형입니다. 논술형 전형 다른 것도 마찬가지고 자 작년에 보니까 추합이란 보니까 이거 논술은 별로 많이 안 돌아갑니다. 자 여기다 쓸게요. 49명의 학생이 추합이 돌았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 성균관대학교 수시 전형은요, 크게 학생을 선발하는 방법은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여기에 해당 사항이 있다면 쓰시고요. 없다면은 없어도 쓰세요. 자, 목표를 정해야 되니까. 대신 가장 확실하게 갈수 있는 방법은 사실 수시가 아닐 수 있다는 것 정도 기억하시면 됩니다. 학교장 추천 전형, 서울대원대 고대 떨어지면 우리 학교 와가 제가 입학처장이면 만들어 놓은 구조라고 생각합니다. 탕구형융합형 구조, 탕구형융합형 같은 경우는 자, 최저 없습니다. 학생부 100입니다 학생부, 자 특목고랑 일반고랑 싹 나눠집니다. 완전히 나눠집니다. 배우는 교과 자체가 틀립니다. 자 그럼 내신이 설자 좀 좋지 않다치더라도 특목고에서 뽑을 거고 일반고에서 전혀 안 뽑겠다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일반고면 대학이 발표한 70%커보다 내신 성적이 더 높아야지만 가능할 거다. 요걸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오히려 틈새는 과학인재입니다 어느 정도 내신성적 나오면 1단계 제가 볼땐 통과됩니다. 대신 수학과학 실력이 좋아야지 면접 잘볼 거고요. 합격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 좋아. 수학과학 실력 좋아야지. 조, 수학과학 실력 좋고, 그 다음 뭐가 좋아요? 수능체조 맞추면은 한 번쯤 도전해 볼 만한 전형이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성균관대학교는 고개와는 다르게 합격한 다음에 빠져나가는 인원수가 어머님들 생각, 어머, 어머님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어마 무시하게 많습니다. 대략 약, 약한 4,500명 정도의 학생이 합격한다고, 합격한 이후에 빠져나갑니다. 합격한 다음에 빠져나갑니다. 합격한 다음에 빠져나가는 인원을 우리는 뭐라고 하는 겁니까? 그렇죠 추합인원이라고 합니다. 추가 합격자 인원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추가 합격자 이렇게 얘기했을 때도 느낌이 예전에 이런 느낌이셨죠? 추가 합격자? 북구도 안 가는 애가 이렇게 많아? 이렇게 생각하셔야지, 추가 합격자? 와, 제 마지막에 붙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일정한 수준이 되는 학생이, 일정한 수준이 되지 않으면 절대로 대학 입시는 극복할 수 없다는 거 본인을, 본인이 여기 가기 합당한 인간이지 합당한 학생이라는 걸 증명할 수 없으면 우리는 이 전형을 통해서 합격할 수 없다는 사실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정시로 갑니다. 정시. 자, 정시에서는 그냥 간단합니다. 이것저것 안 들어가고 수능 100입니다. 자, 수능 100. 자, 뽑는 인원 수는 몇 명이냐면요, 1,562명의 학생을 선발합니다. 작년보다 참고적으로 51명이 좀 늘었습니다. 자, 작년 기준으로 말씀. 아, 작년 작년에는 1 5 1십 명의 학생을 선발했습니다. 제가 이거 왜 쓰냐면요, 정시는 모집요강이 두번 나옵니다. 수시에서 못 뽑은 인원을 정시로 이월시키거든요. 그래서 작년에 일반전형에선 1 6 6육십 명의 학생을 선발하기로 수능 아니까 아니 그러니까 다시 다시 정 아니까 아니 그러니까 모집요강이 수시 이월 인원 반영 모집요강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정시에서 1 천육백 1664명의 학생을 선발하기로 했고, 자, 지원자를 살펴보니까 9303명의 학생이 지원했습니다. 자, 그래서 경쟁률이 대략 한 5. 몇대1 정도가 떴겠네요. 5. 몇대 1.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자, 이제 뭐 쓰는 거 아시죠? 정세에서도 추합 돌아갑니다. 무지무지 많이 돌아갑니다. 몇 명이, 돌아갔냐면, 몇 명이 돌아갔냐면요. 1863명의 학생이 추가 합격했습니다. 다른 학교로 보뭐 있다고요. 튀었습니다. 남은 학생들은 얘네들. 튀는 학생들은 더 좋은 대학 가네들. 튀는 학생이 됐으면 더 좋겠다. 제가 이 영상을 찍는 목적입니다. 자, 튀는 학생이 몇 명이라고요? 그렇죠. 요요 정도 인원. 그다음에 수시에서 못 뽑은 인원은 정시로 뭐 된다고요? 2월 된다는 거. 작년에 약한 150명의 정도의 학생이 이월 됐다는 거. 자, 정리하겠습니다. 정시가 어민들 생각하는 것보다 정시가 파이가 가장 큽니다. 그럼 이렇게 다 처음, 처음에 제가 1등, 2등은 서울대원고대 가고 싶고, 반에서 3, 4등 아이는 보통, 어, 성대증 갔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럼 반에서 한 10등 정도 하면 내신 뭐 그렇게 좋지 않을 거 아닙니까? 그 친구가, 그럼, 그럼 이제 대학 입시 끝난 겁니까? 본인도 성대, 한양대 이런 데 가고 싶다고 얘기하는 친구도 있습니다. 반에서 한 10등 정도 하는 학생들. 근데 저는 이런 학생들이 수능 공부 열심히 해서 합격하는 거 많이 봤습니다. 자, 나중에 차후가 되면 공부, 공부법도 제가 말씀드릴게요. 합격하는 방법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여기 합격한 학생만큼만 공부하면 반드시 합격합니다. 이해 가시죠? 자, 정리하겠습니다. 학생이 가고 싶은 대학이 성대라고 했을 때 입학처가 뽑고 싶은 학생은 어떤 학생인지 감 잡으셨을 거라고 믿고, 이 대학 입시라고 하는 건 아주 간단합니다. 자기의 실력을 증명하지 않고는 합격할 수 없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고, 실력을 증명하기 위해서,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부단히 학생들이 노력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